자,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것은 크루아상입니다. 자, 먼저 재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이스트 십 그램, 소금 십 그램, 설탕 사십, 계란 이십, 버터 사십, 그 다음에 밀가루 오백, 이게 여기에 물 이백사십 이렇게 넣어서 반죽을 먼저 만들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말아주면서 추가로 버터를 이백사십 그램 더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먼저 여기에 따뜻한 물을 준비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설탕, 소금, 이스트를 따뜻한 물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덩어리가 다 없어졌으면 이제 달걀은 이십 그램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달걀 이십 그램, 여기에 버터를 이제 사십 그램 넣어주도록 하고, 자, 이제 여기에 밀가루 오백 그램을 넣어주도록 하고, 자, 지금 이 상태로 냉장 보관 삼십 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장고에서 삼십 분 동안 발효를 시킨 반죽을 조금 더 치대서 뒤로 삼십 분 동안 또 냉장고에 숙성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 상태로 이십 분 동안 이제 냉장고 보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온에서 한 네 시간 정도 발효를 시켜주었습니다. 지금 이쪽에 핫팩을 넣어놔서 이쪽이 좀 더 많이 부풀긴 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좀 많이 부풀었어요. 자, 이 상태로 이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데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생크림에 이제 초코를 지금 녹인 물인데 이렇게 위를 붙여주면 작은 것들은 초코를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무염 버터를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왼쪽에는 앙버터, 크림치즈, 초콜릿 이렇게 세 가지 크루아상이 완성이 됐습니다.